거누야.
네.
엄마 빗이 좀 더러워진 것 같아. 거누가 좀 털어줄래? 응? 요거 잡고, 요거 스펀지 잡고. <laughs> 거누야, 뭐 하는 거야? 빗을 먹으면 어떡해? 거누야, 빗을 먹으면 어떡해? 요거 좀 털어달라니까. 털어주세요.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 거누야, 이거 왜 이래? 응? 어? 이거 맛있는 냄새나. 건우야, 먹어볼래? 먹어봐.
음.
엄마가 한번 먹어볼까? 음! 건우 맛있다. 수세미 맛있다, 그지?
심했다.
오, 맛있다. 건우 엄마 머리 빗어줄게. <laughs> 건우야, 엄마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
네. 네.
음!
누르다.
어, 이것도 맛있어. 음!
없다. 음.
고소한 맛이 난다, 그치?
우하는 땀. 음.
응.
아, 아, 음, 땀.
맛있어?
음, 음, 또,
음! 음!
음, 그리고, <laughs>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어이! 어, 또 먹어봐봐.
네, 어제,
응, 막 자꾸.
음, 따다, 엄마, 빠빠,
네.
아, 아,
<laughs> 건우야, 여기 먹어봐, 이쪽에. 응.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한 입 베어 물으셨으니까.
음,
음, 맛있어. 우리 또 수세미 마저 먹자. 수세미 맛있네. 음,
음, 또,
음, 맛있다.
음,
음, 음.
또, 또, 어, 어, 어,
건우야, 뭐가 더 맛있었어?
펑.
이게 더 맛있었어?
네.
그럼 거누 이거 먹어. 엄마 이거 먹을게. 음.
음. 음. 음.
음.
음. 맞다. 음, 됐다.
와, 거누 잘 먹네. 거누 수세미 맛있어.
하려.
음.
아니, 엄마 아빠 됐다.
음, 음, 지금 빗 먹고 있어.
그 태연.
음. 음, 거누 또 먹어볼래?
네.
음.
음.
음. 아, 아니야. <laughs> 수세미가 더 맛있어.
야.
어, 짱! 짱!
음.
오잉? <laughs> 엄마가 비밀로 해줄게.
몰라.
건우야, 우리 이제 인사하자.
네. 네.
응. 안녕.
안녕, 네, 네. 따뜻. 네, 해요.